로아도 새 시즌 들어갔는데 로아는 안 해요. 로스트아크, 제가 로스트아크 1, 2, 3, 4 클베를 다 했어요. 그리고 오픈 베타를 안 했어. 네, 로아는 안 할 것 같고 아마 이제 지금 일단 기본적인 스킴은 저거겠죠. 3.12 하다가 어둠 땅 나오면 어둠 땅 하다가 아마 패스 오브 엑자일 2 나오면 또 2로 오다가. 안주가 뭐예요? 새우 쭈꾸미야. 쭈꾸미 그치? 이거 35,000원. 근데 요새 내가 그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와우 클래식이 나왔잖아요. 와우 클래식이 나오면서 이제 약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와저씨들, 그러니까 진짜 아저씨들, 한 40대 초 중반 후반의 와저씨들이 이제 과거의 추억을 삼아가지고 대거 복귀를 했을 거 아니에요. 이를테면은 와우가 처음 나왔을 때 20대 후반이었으면 지금 40대 중반이란 말이에요. 와우가 나온 지가 벌써 2004년에 나왔으니까 16년 차란 말이에요. 그때 28살이었으면은 44살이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와저씨들. 근데 그런 분들이 대거 복귀했는데 그런 분들이 약간 놀랐던 게 이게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어둠 땅이 그래도 약간 흥할 거라고 보는 게, 왜냐면은 일단 와저씨들이 과거에 향수에 젖어가지고 왔다가 이제 처음으로 로그라는 시스템에 대해서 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로그라는 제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아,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알기 시작하면서 거기서 이제 적응 못하고 욕하면서 떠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거에 적응하면서 그거를 뭐 올려가는 재미를 느낄 아저씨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최소한 이제 사람들이 로그라는 제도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었다는 점, 그거는 약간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가 이 레이드, 특히 이제 와우의 메인 씬은 이제 PVE scene이니까 raid scene이니까 이 레이드 씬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이제 결국 내가 이 네임드를 할 줄 압니다 라는 걸 뭔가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왜 증명을 해야 되냐? 기본적으로 유경험자끼리 가야지 최대한 신속하고 빠르게 한국의 특성대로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얘기했던 게 이제 뭐 그런 거죠. 뭐 업적 링크해라. 그리고 뭐 기어 포인트, 뭐 기어 점수 비교하고 뭐 이런 것들. 그런 게 이제 옛날에 있었는데 사실 그 목표는 비슷했어요. 못하는 사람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했단 말이에요. 못하는 사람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했던 게 결국은 업적 링크고 뭐 기어 포인트 체크하고 이런 거였어요. 근데 이제는 못하는 사람들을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점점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사실 사람들이 로그 욕하는 걸 이해가 안 되는 게, 와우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항상 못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약간 미경험자들, 미숙련자들을 걸러내기 위한 노력을 해왔어요. 그러니까 요새 많은 사람들이 그러는 게, 내가 클래식 하지 않았지만 내가 옛날 할 때 와우는 안 그랬다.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그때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나는 저는 그거 약간 동의하지 않는 게, 제도가 없었을 뿐이지 항상 미숙련자를 걸러내기 위한 시도는 그런 분위기를 항상 있었어요. 근데 방법이 정교해진 거지. 옛날에는 그냥 업적만 링크했잖아요. 근데 업적이 있으면 최소한 얘가 그걸 경험은 했구나라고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는 정말로 이제 로그 시스템이 초단위로 이 사람이 뭘 했고 무슨 피해를 받았고 이 사람이 어디에 위치에 있었고 뭘 무슨 피해를 입었고 왜 죽었고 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 나 때는 아니랬는데 요새 너무 삭막하네 이게 아니라 그냥 제도가 발전한 거야. 그 분위기는 똑같았어요. 항상 이제 잘하는 사람들만 가가지고 할 줄 아는 사람들만 가가지고 빨리 하고 싶은 건 사람의 본성인데 왜? 사람의 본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와우가 삭막해진 게 아니라 제도가 발전한 거야. 그래서 나 때는 안 그랬는데 그냥 나 때는 안 그랬는데가 아니라 그때도 그랬어요. 근데 그때는 방법이 없었을 뿐이지. 아니 왜 방법이 없었으면 그때도 있었음. 뭐가 있었어요? 그때도 딜미터를 켜고 볼 건 다 봤음. 로그를 사사치 까볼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면 저렇게 못해요. 딜미터가 중요한 게 아니야. 공대장을 해봤으면, 최근에 공대장을 해봤으면 저렇게 얘기 안 하는데 사망 로그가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로그랑 미터기랑은 아예 비교가 안 돼요. 이를테면은 타겟을 뭘 잡았는지, 순간 딜을 몰아낼 때 어떤 사람이 정확한 타겟을 잡고 잡았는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랑 위치 나오는 거랑 이 사람이 타겟 변경하는 모든 정보가 다 나오고 이게 비교가 안 돼요. 미터기랑. 그러니까 로그 나오고 한 군단 이후로 공대장 잡아봤으면은 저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미터기 많은 정보 나오지. 근데 로그랑은 비교가 안 돼요. 아예 비교가 안 돼. 그 사람의 모든 행동을 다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몰래 딜따 이런 거 당연히, 당연히 걸리고, 그래서 이제는 변명이 안 통하는 거예요. 변명이 안 통하는 세상이고, 정확하게 이 사람이 어떤 실력으로 어떻게 퍼포먼스를 하는지 딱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 딜 집중 타이밍에 항상 공대장에 몰래 광장에서 누가, 이젠 다 잡혀요. 그거 로그로 모르잖아. 로그는 그냥 결과만 나오잖아요. 아니, 미터기는 결과만 나오잖아요. 미터기는 결과만 나오는데 로그는 과정이 다 나오니까 이걸 뺑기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뺑기라는 표현이 그렇나, 어떻게 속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이 사람의 종합적인 스펙 평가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옛날부터 현재까지 과정은 똑같았어요. 잘하는 사람들은 잘하는 사람들을 가고 싶어 하죠. 아니 그게 인지상정이지. 누가 이미 잡은 걸 try하고 싶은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 항상 분위기는 그래왔지만 이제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제도가 부족하니까 결국은 이제 약간 뜨문뜨문했던 건데, 예전에 업적 링크하고 뭐 이런 걸로 이제 퉁치고 그랬지만 요새는 이제 업적 같은 거 링크 안 해도 돼요. 그냥 아이디만 알려주면 돼요. 아이디 알려주면은 그 사람이 뭘 증명하지 않아도 로그가 다 나와 있어요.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무슨 뭐 며칠 몇 킬을 했고 뭐 언제 이거 상관없어. 업적 링크 안 해도 돼. 로그 검색하면 바로 쭉 나와요. 이 사람의 모든 링크가 다 나온단 말이에요. 모든 정보가 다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빼도 박도 못하죠. 그래서 이제 뭐 약간 제도가 발전하면서 그 제도에 순응하지 못하고 따르지 못하고 이제 도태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인데, 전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로그의 역기능과 순기능 중에 뭐가 더 많냐고 한다면 순기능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약간 좀 그거에 따르지 못하는 사람들은 약간 게임이 삭막해졌다, 예전에 정이 없다, 약간 뭐 이렇게 얘기 표현할 수 있겠지만 엄밀히 얘기하면 옛날에도 정이 있던 건 아니에요. 옛날에는 방법이 없었을 뿐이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클래식의 인기에 힘 입어가지고 어둠 땅이 약간 흥할 것 같아요. 결과가 워낙 별로기도 했고.
클래식 불성 나온다던데 어둠 땅 흥할까요? 내가 볼 때는 이 사람들이 그걸 하지 않을 거예요. 이거를 약간 그 회사 뭐랄까 비즈니스적인 표현으로 자기 잠식이라고 하죠. cannibalization을 해서 자기의 제품이 자기의 제품을 잠식하는 행위를 안 할 거란 말이에요. 애들이 최소한 생각이 있는 기업이면 그렇게 안 하죠. 어둠땅을 열어놓고 클래식 불성을 열어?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이 뭐하는 짓이야. 시간차를 두고 내겠죠. 같이 안 내니까 동시에 안 나. 절대 안 나오지. 이게 무슨 뭐 바보 아니고서야 자기 잠식을 하게 하면은 그 지정신 아니지. 그 액티비전이 그렇게 허락 안 해줄 것 같아요. 수익 구조가 정액 결제와 관계없지 않을까요? 아니, 관계 있지. 왜 관계가 왜 없어요? 여기 로고가 있죠? 내 거랑 볼까? 내 거랑 보면은, 아, 로그인 해야 되나? 아, 까먹었네요. 아, 연공도 안 했고. 이런 거 보자고요. 여기서 보면은, 이게 어떻게 보더라? 아, 여기서, 리플레이라는 게 있어요. 리플레이를 보면은, 필드가 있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다 보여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서, NPC 어디 있어? 여기서 클릭하죠. 그럼 내가 뭘 썼고, 실시간으로 뭘 쓰고, 내가 대상을 뭘 잡았고, 나한테 디버프가 뭐가 있고, 이게 전부 다 나온다고. 그러니까 절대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는. 절대 속일 수가 없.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게 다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속일 수가 없어요. 실시간 다 나오잖아요, 이게. 그래서 내가 지금 대상을 강하는 폭풍 2를 잡았고, 뭘 썼고, 무슨 버프를 가지고 있고, 전체 딜량은 어떻고, 이게 다 나온다고, 이게. 실시간으로 나와가지고 어떻게 움직였고, 예전처럼 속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술이 발전한 거야, 이제는. 과정이 다 나온다고. 미터기는 결과 아니야. 결과를 가지고 과정을 추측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과정이 다 나와요. 애드온 보는 거랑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이를테면 damage taken으로 해서 이를테면은 뭐 NPC가 무슨 걸 다 받았고, 이거를 타임라인으로 보면은 초 단위로 뭘 받았는지 다 알 수 있어요. 초 단위로 이를테면은 전투가 시작하고 22.5초에 이걸 맞았고, 이게 다 나와요. 이거 어떻게 속여, 사람들이. 속일 수가 없어요, 이거를. 이게 초 단위로 뭘 맞았는지 왜 맞았는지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만큼 제도가 발전한 거예요. 예전처럼 이렇게 그냥 뭐 업적 링크하면 돼 이런 시대가 아니라는 거지. 근데 이제 이런 제도의 발전에 따르지 못하고, 아, 나 때는 말이야 뭐 이렇게 정이 있었는데 뭐 그랬는데, 그때도 그게 정이 좋았던 게 아니라 그때는 그걸 가려낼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어떻게든 안고 갔던 거지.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아무튼 그런 겁니다. 요새는 타임라인 하면 다 나와요. Damage done. 내가 초 단위로 뭘 캐스팅했고, 봐봐요. 봐봐. 0.5초 단위로 뭘 다 했고 내가 뭘 써고 이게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버프는 어떤 버프를 얼마나 가지고 있었고, 버프가 이게 얼음 핏줄이 0.5초에 시작해가지고 20초까지 있었고, 이게 다 나온단 말이에요. 모든 버프에 대해서 어디까지 있었고 이게 다 나온다고 이게. 절대 속일 수가 없어요, 이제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저걸 일일이 보고 분석해야 되는 공정도 빡세겠네. 아, 그럴 필요는 없어요. 아까 매번 일일이 분석할 필요는 없는데, 그러니까 결과가 이만큼 기록이 되니까 그 기록을 바탕으로 그 기록을 찾아봐야 할 때만 찾아보면 되는 거죠. 저걸 굳이 어떻게 일일이 맨날 보고 있어. 그냥 필요한 순간에 찾아볼 수 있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요새는 이제 옛날에 얘기하던 약간 그 정치 이런 게 안 통해요. 내가 쟤 안 했어. 이게 안 통해. 명명백백하게 이 사람이 어떻게 플레이했는지가 보이니까. 그래요. 남탄 이니시 걸면은 정말 표현 그대로 역관광 당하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클래식의 흥함으로 인해서 격아의 망함으로 인해서 약간 어둠 땅이 흥하지 않을까. 와우에 미친 사람이면은 고수분들과 복귀하면서 볼 수도 있겠네요. 이거를 정말, 그게 정말 중요한 게 봐봐요. <clears throat> 예전 같으면은 딜 잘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만의 노하우가 있었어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딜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만의 노하우가 있었다고요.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볼까? 이를테면은 뭐가 있을까? 흑마로 봐. 이 사람이 흑마 1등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어떤 순서로 무슨 스킬을 썼는지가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숨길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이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게 순서대로 다 나오니까 이걸 숨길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자기만의 노하우 이런 게 아예 존재하지 않아요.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상향 평준화가 될 수 있는 거죠. 아, 쟤는 저렇게 했구나. 거기에 심지어 내가 지금 로그인이 안 돼서 그런데 이게 비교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나랑 비교할, 여기 있네. Compare 있죠. Compare 해가지고 나랑 이 사람이랑 특정 이 사람이랑 비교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했고 이 사람이랑 내가 무슨 차이가 나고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게임이 오래되니까 util <laughs> 고이기 시작하는구나. 근데 이건 고인 게 아니라 기술이 발전한 거지.